마술사. 이대로 그는 세상에 사라지고 마는 걸까요? 그런데 마술사가 없다. 텅 비어버린 상자. 그때 마술사의 부활! 그때 마술사의 부활! 그때 마술사의 부활! 마술사의 부활! 앵무새의 기적 제외. 마술사 왕이 되기 전엔 죽을 수 없다. 앵무새 마술사 최형배.
우와!
아니, 언제 뒤에 가 있었던 거야?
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합니다. 와! 최형배 씨야 대한민국 최고의 앵무새 마술사지만 우리 재경 씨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삼 주 만에 이 마술을 완성시켰다는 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네.
아니
네.
우리가 볼 때는 삼 주가 굉장히 긴 시간이면 긴 시간이지만 이 마술을 준비하는 마술사 입장에서는 삼 주가 초를 다투는 시간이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어떠셨어요?
어, 정말 피를 말리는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제가 두에서 세 시간 정도만 하루에 잤더니 하루에 오, 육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.
그러니까 살이 엄청 빠졌어요.
네, 지금 엄청 빠지고 있습니다. 네.
야, 아니 근데 저는 계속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아, 재경 씨가 도전자 한 분을 보내는구나 싶었는데, 야, 저는 특히 데이비드 카퍼필드 같이 이렇게 딱 사라졌다 나타나는 거 그런 거 너무 좋아해서요.
네.
근데 바로 여기서 나타나셨거든요.
그러니까.
네.
아니 근데 알렉스 씨,
어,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.
마술사의 부활! 앵무새의
지금 밑이 다 이게 관통이 돼 있지 않습니까?
예.
우리 눈에 만약에 빠져나왔다면 보이지 않습니까?
바로, 아니, 지금 바로 보였을 텐데.
그럼, 그럼.
아니, 언제 글로 가신 거예요?
보통 그 뒤에서 나타나는 마술, 그런 순간이동 마술을 앵무새가 주인을 찾아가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겠다는 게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
야.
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우리 앵무새 이름이 뭐죠?
감사합니다. 자람입니다.
자람이가 마지막 형배 씨를 찾아간 건 마술은 아니죠. 본능적으로 한 거죠.
잘 보세요. 자, 우리 자람아, 우리 애정 관계를 보여주자. 자, 갑니다. 자, 가자! 가자! 이야.
애정 관계가 뭐 그다지.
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예.
재경 씨하고 연습하면서 자람이가 남자인데 자꾸 재경 씨한테 가더라고요.
아니 그러면 그 말씀은 자람이가 그러면 재경 씨한테 왔으면 이해가 되는데
그렇지, 그렇지.
네.
둘 다 외면하고 저기 왜 가 있는 겁니까? 자람이 내려올까요?
그냥 어떻게 내려와?
말을 들을까요?
아,
한번 얼르고 달려보세요.
한번 불러보세요.
아, 아, 음, 아, 음, 네.
과연 이것 또한 마술입니다. 보세요.
야, 이거 안 내려와야 재밌는 건데. <laughs>
하나, 둘, 셋!
자람아, 자람아,
네가 안 해주면 유호진 씨가 자꾸 웃어. 너무 좋아해, 지금.
아, 자람아.
네. 저 죄송한데요.
네.
두 분 참 뻘쭘하시겠어요. 야, 멋지게 와가지고.
아, 자랑이가 예능을 안 해.
야, 야.
야.
자람아, 이리 오세요. 이리 와. 아빠한테 못 듣겠지? 그렇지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와야지, 아빠한테. 어깨. 아빠 어깨. 옳지.
우리 앵무새 마술왕 최행배 군은 팔십칠 점 이상의 점수를 받아서 최종 스타킹 파이널 무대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영광의 단상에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. 확정된 두 마술사는 멘탈 매직의 이준영 구십육 점의 엄청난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김민영 코믹 마술을 보여주셨는데 구십이 점으로 최종 파이널 무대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. 마지막!